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어, 창 세트를 또 제가 한번 올려 드려 볼게요. 네, 오늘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도 많고 어, 창 세트가 아, 스무 세트 제가 구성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문자로 주문 주시면 사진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일 번서부터 빨리 진행해 볼게요. 예, 시간이 delay 될까봐 얼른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여기 오만 원이고요. 음, 이 아이는 헬리오스예요. 헬리오스. 헬리오스는 제가 물이 빨갛게 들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손톱 끝이 빨갛빨갛하니 이렇게 연지곤지 찍어 놓은 것처럼 톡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예뻐요. 예, 헬리오스도 요게 아주 예쁘게 크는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도 하나 갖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들은 다육이 계절이라서 어느 다육이든지 다 물이 들고 예뻐요. 네, 요거 헬리오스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 어, 제이디 스타, 예, 제이디 스타 이렇게 예쁘게 자구도 한 개 딸랑 있습니다. 예, 달려있죠? 예, 제이디 스타 하나 있고요. 요거 사랑과 영혼이에요. 사랑과 영혼. 제가 이제 몇 개씩 안 남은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에 넣었으니까 너무 먼저 사신 분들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말고요. 예, 그동안에 또 제가 또 선물도 나가고 했으니까 아마 보상은 됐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랑과 영혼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멀로 샤넬입니다. 멀로 샤넬은 이렇게 음, 물이 빨갛게는 들지 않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드는 아이 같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지금. 예, 물을 한번 주면은 아이들이 초록초록해지고 또 물을 굶겨 놓으면은 이렇게 물이 들고 그래요. 예, 다육이들이 그렇더라고요. 예, 매직 초코 요거 제가 한 개 남아서 요렇게 요렇게 넣었으니까, 아, 요런 아이들 이 두짜리죠. 예, 너무 예뻐요, 요거. 제가 요거는 다 분갈이 해서 자리 잡은 거니까 요대로 화분채 원하시면 화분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요즘에 농장에서들 다 물들을 안 줘가 여러 네 물들을 안 주셔가지고 음 아마 깍지들이 조금 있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제가 이번에 보내드리는 거는 어 나는 화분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하세요. 안 그러면 다 뽑아서 약품 처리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어 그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예, 찰스톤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일 번은, 일 번은, 어, 오만 원에 나가겠습니다. 예, 오만 원에 드리고요. 어, 요거 이 번이죠. 이 번, 이 번도, 음, 오만 원이고요. 요거 스터닝입니다. 스터닝. 어, 손톱이 하나가 그렇다. 예, 스터닝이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 새벽별이에요. 새벽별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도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졌죠? 이렇게. 예. 새벽별은 그냥 일반 새벽별 얼굴 하나짜리 사셔서 키우시다 보면은, 어, 철화로 가는 경향이 많아요. 새벽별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는 아이들이고, 요 아이가 입장이 하나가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갈라졌어요. 물을 많이 먹었, 먹, 먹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 어, 예민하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요. 나중에 요거 잎장 하나 떨어지면 또 괜찮으실 거예요. 예, 새벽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 스파이시 너무 예쁜 아이 하나 들어있죠. 예, 스파이시 너무너무 예쁜 거 제가 넣습니다. 요 아이는 멀로 샤넬이고요. 멀로 샤넬 사이즈 작지 않아요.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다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이렇게 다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예, 요거, 요 아이는 흑장미죠. 흑장미 얼굴 한번 보세요. 너무 곱게 물이 들었죠. 예, 요 아이도 흑장미. 요거는 블랙퀸. 예, 블랙퀸도 요렇게, 어, 잎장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육 종 이 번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 삼 번이고요. 삼 번도 오 번이, 오만 원이에요. 요거 환엽 블랙퀸이 하나 들어있어요. 탑이 이렇게 층층이 너무 높게 쌓여 있죠. 너무 예쁘게 이렇게 이 아이도 가운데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 요거는, 어, 병이 아니에요. 요거 자체가 원래 그래요. 생김새가 이렇게 주근깨처럼 까무까무하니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환엽 블랙퀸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새벽별이 얼굴이 두 개짜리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도 스파이시가 들어있고요. 요 아이 곱게 물들었죠. 너무 색상이 너무 화려하니 예쁘네요. 예, 스파이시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찰스톤, 예, 찰스톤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카시오 연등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도 아주 예쁘게, 예, 꽃단장하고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예, 카시오 연등 들어있고요. 멀로 샤넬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것도 육 종이에요. 육 종. 가격은 보시면 아시죠? 제가 오만 원씩 파는 것도 가격 제가 세일 안 한다고 안 하시, 안, 말씀 안 드려도 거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몇 프로 해드리는 건지. 예, 이렇게 해서 삼 번 오만 원이고요. 요거 사 번입니다. 사 번 오만 원이고요. 요거 사랑과 영혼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아이, 물 들어가는 아이. 예. 층층이 탑도 쌓여 있는 아이고 이렇게 멋있는 아이니까 하나씩 키워보시고요. 제이디 스타 이렇게 튼실한 아이가 하나 들어있어요. 요거는 꽃대가, 어, 여기 안에서 아마 있으면서 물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꽃대를 빨리 안 잘라줘서 요거는 나중에 없어질 거예요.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제이디 스타 들어있고요. 요 아이, 어, 새벽별 철 하나 들어있습니다. 새벽별 피멍 드는 아이 새벽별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블랙킨이 들어있죠. 너무 색상도 예쁘게 물 들어가는 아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화려하니 예, 꽃단장하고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시오 연등. 요거는 멀로 샤넬 들어있어요. 요렇게 해서 사 번도 육 종이 오만 원이고요. 요거 오 번이에요. 오 번 오만 원이고요. 카시오 연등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 요렇게 멋있는 아이. 예, 층층층층 요렇게 얼마나 다부지게 생겼는지 너무 멋있죠. 요 뒤에 아가도 하나 품고 있네요. 예, 카시오 연등 누나솔라 요거 하나 있어서 제가 넣었어요. 예, 이렇게 누나솔라도 들어있고 멀로. 예, 먼로는 너무 화려하니 예뻐요. 이 아이. 예, 하얀 백분이 생긴 아이고, 요런 거는 버리시지 마시고 꽃대는 잘라서 화분 분갈이 하신 다음에 그 옆에다 꼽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잇꽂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꽃대에서 나온 아이들이 잇꽂이가 최고 잘 돼요. 예, 이렇게 먼로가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연그를 하면, 이렇게 물이 들어가려면 정말 세월이 오랜 세월이 기다렸을 거예요. 오래, 오래 묵은 아이들. 예, 먼로 들어있고요. 요거 블랙킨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찰스톤 들어있고요. 레드 와인이 들어있어요. 이 아이 클락비 들어있고요. 아메스트로. 이렇게 해서 여섯, 일곱, 여덟 개, 팔 종이에요. 이거 오 번이 팔 종이고요. 예, 제가 이렇게 봐서 뭐 이렇게 가격이 일일이 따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어, 내가 필요로 하신 거 들어있으면, 내가 필요로 한 게 들어있으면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육 번입니다. 오 번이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 예, 레드와인 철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가 들어있어요. 예, 요 아이는 제가 화분채 못 보내드려요. 요거는 제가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요것도 먼로도 그렇고요. 먼로 하나 들어있고요. 요렇게 멋있는, 어, 아주 다부지게 생긴 아이 들어있습니다. 예, 요거는 네 종, 요거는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예, 네 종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헬리오스, 예, 헬리오스 이렇게 멋있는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음, 제, 제가 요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금기 있죠? 예, 금은 많지 않아서 제가 하나 넣습니다. 마리아 금 들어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 예, 요거 이렇게 진짜 오밀조밀하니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아이 하나 들어있죠? 예, 다글다글 연그른 아이들 자구도 하나 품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샬롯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육 종이에요. 예, 육 번이 육 종 오만 원입니다. 아, 이 칠 종이네요. 요거, 어, 레드와인 철화까지. 아이고, 걔를 빼먹을 뻔했네. 이렇게 해서 예, 칠 종. 예, 칠 종이죠. 예, 육 번 칠 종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칠 번이에요. 칠 번. 요거 네 종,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어, 제가 분갈이를 해서 다 자리 잡은 아이인데 나, 올 겨울만 이렇게 키우시고 내년에는 분갈이를 하세요. 내년 봄에. 예, 요거 다 분갈이 해서 자리 잡은 겁니다. 예, 요거 헬리오스 들어있고요. 퍼시픽이 하나 들어있어요. 퍼시픽 너무 멋있죠. 요 아이 물도 예쁘게 들었고. 저, 저 이거 너무너무 예쁜데, 어, 제가 팔아먹으려고요. 예, 요거 먼노 이렇게 다글다글하니 영글었습니다. 진짜 물이 곱게 곱게 들었죠. 요거 한번 보세요. 어느 분이 가져가실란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예, 칸자루 하나 들어있습니다. 칸자루. 예, 요거는 찰스톤 들어있어요. 요거 샬롯 들어있고요. 요렇게 해서 칠 번도 어, 어, 여섯, 일곱 개, 칠 종입니다. 칠 번이 칠 종이에요. 오만 원이고요. 팔 번입니다. 팔 번. 요거 앙주입니다. 앙주. 예, 앙주. 앙주 이 두짜리 들어있어요. 요거 앙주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옛날에 앙주 되게 비쌌죠? 예, 지금 요거 제가 낱개로 팔 때, 어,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씩 나갔는지. 네, 앙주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어, 콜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콜리, 콜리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 들어있습니다. 요거 블랙키니 하나 들어있고요. 요런 거는 약 자국이에요. 약. 농장에서 가져올 때부터 약을 아마 쳤었, 쳤었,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물 분갈이 하셔서 물 주면은 다 없어져요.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클락비 하나 들어있고요. 해피 들어있습니다. 후레쉬 들어있어요. 후레쉬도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졌죠. 예, 군생 사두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팔 번, 예, 칠 종이에요. 오만 원이고요. 예, 요거는 구 번입니다. 구 번. 이 아이는 젤리. 젤리피치입니다. 이거 젤리피치 너무너무 화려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예, 요거는, 음, 레드, 레드벨리. 예, 레드벨리 하나 넣고요. 예, 레드벨리 이렇게 하나 큰 거 들어있고요. 제이디스타 들어있습니다. 제이디스타 이렇게 손, 손톱이 보세요. 살짝살짝 꼬부라져 갖고 너무 멋있죠. 요거는 콜리 들어있고요. 콜리, 콜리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이름을 제가 못 찾았어요. 어, 이름표가, 어, 못 찾아서 제가 하나 넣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 예, 이 두짜리 다부지게 생긴 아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탈론 들어가 있고요. 탈론. 예, 이름표가 두 개 꼽혔네. 예, 탈론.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어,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이에요. 예, 구 번입니다. 칠 종입니다.
요거 십 번이고요. 십 번도 오만 원이고요. 샤니 들어있습니다. 샤니. 이 샤니는 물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이 안에서 젤리 스타일로 변하는 아이들입니다. 예, 샤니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들어있고, 요거 다 십 센티미터 이상 넘습니다. 요 아이는 멀로 샤넬 들어있어요. 멀로 샤넬. 요 아이도, 어, 환엽 스타일로 변하는 아이고 너무 예쁘게 크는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키워보시고요. 제이디 스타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아요. 예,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으니까 작지 않습니다. 예, 요 아이 샬롯 들어있죠? 샬롯. 요거는 화조. 제가 화조는 한 개 들어, 남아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예, 먼저 사신 분들 너무 서운해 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화조가 하나 들어있고요. 콜로라빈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 정말 환엽 스텔라. 예, 스텔라 제가 하나 넣습니다. 요거 가져가시는 분도 대박이네. 예, 요것도, 어, 십 번입니다. 십 번, 음, 칠 종이에요. 칠 종에 오만 원. 네, 오늘 요거 가져가시는 분들 대박이네요. 요 아이 십일 번이죠. 십일 번도 오만 원입니다. 스프레드 이렇게 큰 아이 하나 넣었어요. 이거 지금 십오 센티미터 영구의 분인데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요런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 연꽃 마리아 하나 넣습니다. 제이디스타 하나 들어있고요. 샬롯 들어있고요. 요거는 찰스톤 들어있죠. 요거 블랙퀸 들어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인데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 안에, 음, 요렇게 요 안에서, 어, 잎장이 여름에, 어, 이렇게 노, 한 개인가 두 개인가가 녹았었어요. 그런데 요걸 떼어내고 나니까 요 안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또 나오는 거예요. 예, 요 아이들이 바글바글 나옵니다. 예, 요 아이도, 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으니까 요런 아이들도 그냥 보는 재미로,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십일 번도 지금 칠 종이죠. 칠 종에 오만 원입니다. 십이 번 오만 원이고요. 독일 샴페인 큰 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사이즈 이거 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습니다. 예, 요거 제이디 스타. 제이디 스타 여기 자구까지 달고 있어요. 예, 카시오 연등 이렇게 야무지게 생긴 아이 하나 넣고요. 이렇게 뒤에도 아가가 달고 있습니다. 아가 달고 있죠. 예, 블랙 퀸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티엠 들어있습니다. 티엠, 찰스톤 들어있고요. 후레쉬 들어있어요. 후레쉬 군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음, 파드마 하나 들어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세 개, 여섯, 여덟 개. 예, 요거 팔 종입니다. 팔 종 십이 번이고요.
십삼 번 오만 원이고요. 스프레드 들어있어요. 요거 스프레드 하나 있고요. 제이디스타 들어있고요. 카시오 연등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카시오 연등 이 두짜리 들어있고요. 콜로라빈 들어있고요. 요거 찰스턴 들어있어요. 요거 어, 블루사우루스 노즈 이 두짜리 들어있습니다. 블랙킨 들어있고요. 호리즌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음, 십삼 번도 어, 팔 종이에요. 팔 종. 팔 종에 오만 원입니다. 예, 요 아이 십사 번이죠. 십사 번 환엽 블랙퀸이 들어있고요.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이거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헬리오스 들어있어요. 이것도 십삼 센티미터가 넘고요. 제이디스타 하나 들어있고요. 예, 아이니 들어있습니다. 아이니. 요거는 클락비, 클락비 들어있고요. 일본 나타미 들어있고요. 요거는 헬리아, 헬리아 화려하고 너무너무 멋있게 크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헬리아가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칠 종입니다. 칠 종 십사 번이에요. 십사 번, 예, 십사 번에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요거 십오 번이지요. 십오 번 샬롯이 들어있고요. 환엽 블랙퀸이 들어있습니다. 환엽 블랙퀸. 예, 요거는 병이 아니에요. 원래 이 자체가 이렇게 까뭇까뭇하니 이렇게 생긴 아이고, 층수만 보시면 돼요. 요거는 요렇게 층을 보시고 사시는 거예요. 예, 환엽 블랙퀸, 예, 헬리오스 들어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연등, 요렇게 너무너무 예쁜 아이, 다부지게 생겼죠? 예, 다글다글하니 다부지게 생긴 아이, 카시오 연등 들어있습니다. 콜로라빈이 들어있고요. 요 아이 프랭크 철화 들어있습니다. 예, 해피 들어있고요. 요거 파피앙, 예, 파피앙. 요런 아이들은 다, 어, 받으시거든 분갈이 하셔갖고 전면관사 하셔야 돼요. 예, 요 아이도 십오 번, 요것도 음, 여덟 개, 팔 종입니다. 팔 종에 오만 원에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 카시오 연등, 요거 화려, 화려하지요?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바글바글, 예, 두 개, 네 개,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조그만 아이까지 여덟 개 달려 있어요. 카시오 연등 들어있고요. 요거는 환엽 블랙퀸 들어있습니다. 레드벨리 하나 들어있고요. 예, 요 아이 파드마 있고요. 어, 콜로라빈이 들어있고요. 클락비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타부스 금 제가 하나 넣었어요. 욕먹으면서 넣습니다. 이거. 예, 파피앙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십육 번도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팔 종이에요. 팔 종. 요 아이 칠, 십칠 번, 십칠 번 오만 원이고요. 스터닝 들어있어요. 스터닝, 스터닝. 레드 와인도 하나 들어있고요. 해피가 이 두짜리 들어있습니다. 해피는 물이 들면 빨갛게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예쁘게 물이 들지요. 예, 해피 이 두짜리 있고요. 콜로라빈이 들어있고요.
블랙퀸이 들어있고요. 카시오 연등 들어있습니다. 이 두짜리 이렇게 다부지게 생긴 아이가 들어있습니다. 파피앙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클락비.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팔 종이에요. 십칠 번 팔 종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 십팔 번이죠. 십팔 번 연꽃 마리아 이 두짜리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이 두짜리 하나 있고요. 제이디 스타 하나 들어있어요. 요거 카시오, 카시오 적금 들어있습니다. 카시오 연등하고 적금하고 조금씩 틀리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길쭉길쭉, 어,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요거는 흑장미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흑장미 이렇게 색감이 너무 고, 곱죠. 예, 요거 콜로라비니 하나 들어있고요. 블랙퀸 들어있습니다. 아메스트로 하나 있고요. 파드마 들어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십팔 번도 음, 팔 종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요 아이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오만 원이고요. 스터닝 들어있어요. 스터닝 십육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영구회분 십오 센티미터인데 십오 센티미터보다 더 화, 화분 밖으로 다 나갔으니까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니까 십육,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이디 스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 호리즌 들어있어요. 호리즌 이렇게 큼지막하죠? 요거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호리즌은 물이 들면 진짜 화려하고 예, 예뻐요. 요것도, 어, 하얀 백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고요. 파드마 들어있어요. 샬롯 들어있고요. 카시오 적금 들어있습니다. 예쁘죠? 엄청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티엠 들어있고요. 파피앙 들어있습니다. 파피앙. 파피앙이 물을 못 먹어서 삐들삐들하네요. 네, 요렇게 해서 십구 번, 십구 번도 요것도 팔 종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요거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이십 번 스터닝 들어있습니다. 스터닝. 요거는 제이디 스타. 예, 제이디 스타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헬리오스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거는 연정이에요. 연정 이 두짜리. 요거는 제가 요렇게 화분채, 음, 화분채 보내드릴게요. 뽑지는 못하고 요거는 화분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는 제가 키우다가, 어, 오늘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연정, 연정 이 두짜리 화분까지 가는 거고, 요거는 콜로라빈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블랙퀸이 들어있고요. 아이고, 이것도 대박이네. 예, 돌기 마리아 이렇게 작지만 예쁜 아이 하나 넣습니다. 예, 이렇게 자구 떼서 키우던 아이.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 제가 이, 이, 이십 번은 지금 칠 종이에요. 칠 종. 어, 칠 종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 오늘 영상에 담아 봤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음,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사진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